안녕하세요. 육수근의 음악세상 팔십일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팔십일 강은요, 칠화음 자리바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주어진 코드의 이름을 써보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 코드가 자리바꿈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어, 우리가 이름을 적고 어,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첫 번째로 보니까 음, 그죠? 지난 강좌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음을 잡고 삼화음씩 한번 쌓아보면 칠화음이 나온다. 솔시 레까지는 되죠. 어, 그죠? 솔시 레까지는 되는데 파가 돼야 되는데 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G에 관한 코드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시, 레, 파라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레, 파라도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미, 솔, 시, 레가 우리가 삼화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E 플랫 코드 뭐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한번 봅니다. E 플랫 코드, 예. E 플랫 코드, 그 다음에 뭐냐 쭉 보니까 예, E 플랫 코드 세븐이네요. 그죠? E 플랫 코드 세븐에 뭐냐 하면은 G가 제일 밑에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파라도미 이렇게 보시면 돼요. 파라도미. 어, 파라도미 F 샵 마이너 세븐 코드죠. F 샵 마이너 세븐 코드. 음, F 샵 마이너 세븐 코드 슬래시에 그 다음에 E 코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솔시레, 솔시레파 다 이렇게 해보셔야 됩니다. 솔시레파 안 되죠. 뭐 시레파라도 안 되고 레파라도도 안 되고 미솔시레가 좋네요. 그 다음에는 일단 E 마이너스죠. E 마이너 세븐 코드가 됩니다. E 마이너 세븐 코드, E 마이너 세븐 코드 슬래시에 어, 코드가 G다. 그 다음에 이 코드를 보니까 뭡니까? 솔시레파 삼음과 오음을 내렸네요. 지 세븐의 삼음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입니다. 그래 되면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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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코드입니다. 이거에 F 코드가 F음이 제일 밑에 왔으니까, 그죠? 오른손 어, 음을 볼 때 우리가 그렇게 봐야 된다. F가 제일 밑에 왔다. 그 다음에 어, 솔시레파 안 되고 라도미솔 되네. 라도미솔, 라도미솔. 그러니까 A 플랫 세븐입니다. 그죠? A 플랫 세븐. A 플랫 세븐 코드의 슬래시 오른쪽에, 그죠? G 플랫이죠. 네. G, G 플랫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빨리 해볼까요? C 레 파라가 맞겠죠. 삼암식 사음에는. 어, B 마이너 세븐이네요. B, B 마이너 세븐 슬래시에 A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삼암 보면은 솔 C 레파가 됩니다. 솔, 그죠? C 레파. 아, C 마이너 메이저 세븐이 됩니다. 아, G, G샵에 메이저 세븐, G샵, G샵에 아, 삼음이 없으니까 일단 마이너가 되고, G샵에서 파샵을 보면은 장칠도, 그죠? 단칠도입니까? 단칠도니까 세븐 코드가 됩니다. 그냥 세븐 코드. 그 다음에 F샵이 되겠네. 그죠? F샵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삼화음 보면 뭡니까? 라도 미솔 안 되고 파라도미가 되죠. 파라도미. 에프 세븐 코드죠. 파라도미. 에프 세븐의 슬래시 그 다음에 A 코드가 됩니다. 칠항을 빨리빨리 조금 볼 줄 알아야 되죠. 이거는 어떻습니까? 파라도미 안 되고 레파라도가 됩니다. 레파라도. 레파라도. 그죠? 레파라도니까 어, D 플랫 세븐 됩니다. D 플랫 세븐. D 플랫 세븐 코드 슬래시에 F. 자, 이렇게 코드가 되죠. 세븐 코드. 맞습니까? 어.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예, 자, 이 코드가 레, 파, 그죠? 레 플랫 장삼, 라 플랫 단삼, 파하고 라는 단삼이죠. 단삼입니다. 완전 오 도, 완전 오 도. 그 다음에 도는 뭡니까? 어, 도, 도, D 플랫. 자, 코드를 한번 다시 한번 쌓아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요런 거 조금 어려운 거는 우리가 한번 쌓아 보시면 됩니다. 지금 코드가 이렇습니다. D 플랫, 파. 여기까지는 D 플랫이죠. 그죠? 그런데 음, 도 같으면은 major seven. 자, 도 같으면은 major seven이죠. 반음 하나 내려서 이렇게. 그래서 플랫 하면은 뭡니까? seven 코드입니다. seven 코드. 그죠? 그 다음에는 자, 그러면 앞에서 지금 잘못됐습니다. 뭐냐면 코드를 하나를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게 맞죠? 그럼 D 플랫 뭡니까? seven 코드. D 플랫 seven 코드. 예. 예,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C, 솔, 시, 레, 파 안 되고 시, 레, 파라도 안 되고 솔, 시, 레, 파 하면 되겠네요. 솔, 시, 시가 반음 올라갔네요. sus four네. 그죠? sus four입니다. 이런 거는 어, G, seven, S, U, S four, sus four 코드가 됩니다. 자, 이거는 자리가 뭐예요? 도미솔 시가 맞죠? 도미솔 시가인데 어, 지금 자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도미솔 시. 자, 그 다음에 도샵에 미 하면 단삼, 단삼, 단삼이니까 어, C샵 diminish 코드가 됩니다. C샵 diminish 코드. C샵 예, diminish seven 코드가 되죠. 근데 슬래시 해보니까 이 코드가 이 음이 왔다. 그 다음에 레파라도 아, D 예. 자, D샵 이거는 어떻습니까? 어, D 일단은 레파 파라도레 어, 자, 이 식스 코드도 안 되고 파샵, 그죠? 그래서 레파라도로 보면 돼. D샵으로 보면 돼. 일단 D샵으로 볼게요. D 샵, 레 샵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레파라도 D샵에, 그죠? 레샵에 어, 레도. 자, 요것도 뭔가 잘못됐어요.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레샵, 레샵, 그 다음에 파, 파 있고, 그 다음에 라, 라는 지금 아무것도 안 붙어있죠. 도, 이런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보면은 레샵과 파샵 단삼, 파샵과 라 단샵, 라샵과 도, 도 단, 단, 아, 그, 저, 단삼. 어, 그렇다면 이거는 D샵 diminished 코드가 됩니다. D샵 diminished 코드. 예, D샵 diminish로 보면 돼요. 어. 자, D샵 diminish로 보면 되는데, 이제 코드 이름을 써야죠. D 샵 D I M 세븐 코드의 슬래시에 뭡니까? F 샵이 되어 있네요. 그죠? F 샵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여기 볼까요? 레파라도, 레파라도, 레파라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하고 파 단삼, 파하고 라하고 단삼, 라 플랫 도 플랫 단삼이니까 D diminish가 되네요. 이거 D diminish. D, D I M 세븐 코드의 슬래시에 이것도 F가 됩니다. 이렇게 F를 보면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미솔시레로 봅니다. 미솔시레. 미솔시레로 보면은 E, 일단은 E죠. E 마이너스 세븐. 그죠? 미솔이니까 단삼이니까 마이너스 세븐 플랫 파이브로 보면 되네요. 미, 솔, 플랫 파이브, 그죠? 그 다음에 슬래시에 D로 보면 됩니다. 이거는 레파라도, 레파라도로 보면 됩니다. 레파라도. 그죠? 어, 라도 미솔도 안 되고 파라도미도 안 되고 레파라도, 그죠? 어, 이것도 뭡니까? D샵에 위하고 똑같네요. 어, D샵에 D샵 diminish 세븐의 슬래시에 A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솔시레. 음, 자, 이것도 뭐가 문제가 됩니다. 미솔시레가 단삼인데 단삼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올 수는 없으니까 어, 이거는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것도 솔이 잘못됐어요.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 보면 미하고 솔 단삼, 솔하고 시하고 단, 시하고 레하고 단삼이죠. 그렇게 보면은 이것도 diminish, E diminish seven입니다. 이것도 E diminish seven 코드가 됩니다. 이거는 그냥. 그 다음에 이거죠. 그 다음에 E 샵이 돼. 미솔시, 도미솔시가 되네. 도미솔시, 도미솔시. 자, C샵이죠. C샵. 도하고 도샵 미장이고, 그 다음에 솔, augment, 그죠? 샵 되고 augment, 에이유지, 에이유지 seven 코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 도샵이고 시니까, 그죠? 이렇게 단칠도 보면 되죠. 세 번 보면 됩니다. 혹시 제가 틀린 거 있으면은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미솔시레 안 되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그죠? 이거는 C augment seven입니다. C augment seven. C 에이유지 seven에 슬래시에 E 코드 이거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떠느냐? 여기도 슬래시 해야 되죠. 이거는 C 샵, C 샵, 에이유지 seven 네 G 더블 샵이네. G 더블 샵, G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 되면 A가 됩니다. 더블 샵 하니까 이게 딴 이름 한 소리로 지금 계산이 되니까 이렇게 되죠. 이거는 레파라도, 레, 파, 라도, minor major seven 됩니다. D 플랫, D 플랫, minor major seven, 그죠? 네, A, A 플랫이 됩니다. 코드. 자, 여기도 뭐가 잘못됐죠? 앞에가 마이너입니다. 마이너 major seven에 똑같습니다. 그 다음 거를 보면은 레파라도. 자, D augment seven 코드가 됩니다. D A U G seven에 F 샵이 되죠. F 샵 코드가 됩니다. 자, 이거는 도미솔 C죠. 그래서 C 마이너 seven에 마이너 major seven에 자, B음이 옵니다. 이렇게 온다. 그 다음에 라도미솔이네요. A augment seven 코드입니다. A A U G augment seven, seven 코드에 그 다음에 슬래시 E 플러스 음이 오죠. 자, 이거는 보면 미솔 시레네요. 미솔. Augment seven입니다. Augment seven. 이것도 E 플랫, E 플랫, A U G, A U G 맞습니까? A U G의 어, seven에 그 다음에 D 플랫 됩니다. D 플랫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라돔입니다. F. 어. 자, 이거는 F. 일단 F, F 마이너 미가 내려왔으니까 칠 코드에 슬래시에 마이너 칠 플랫 오네요. 그죠? 도도 내렸으니까 플랫 오 슬래시에 네, C, C 플랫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좀 어렵죠? 칠화음은 딴 이름 한 소리로 C 플랫이 또 B가 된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십일 강좌는 사실 이렇게 바꾸어 나오면 코드 찾기가 조금 힘드는데 하나의 그 요령은 삼화음씩 쌓아보고 칠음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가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 강좌는 조금 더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